메리야. 아이고. 아이고, 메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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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메리, 응? 뭐 하고 있었어? 응? 잘 있었어? 응? 뭐 하고 있었어? 메리, 응? 잘 있었어? 메리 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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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손도 주고. 뭐 하고 있었어? 응? 응, 응. 메리 손. 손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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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휴. 잘 있었어? 메리, 응? 메리, 응? 잘 있었어요? 응? 응, 샤. 응. 메리 더워? 응? 메리, 더워서 어떡해? 어이구 착해, 어이구 착해. 물 마셔. 응? 메리 물 마시세요. 물 마셔. 그래, 물 마셔. 그래. 어이구 착해라, 어이구 착해라. 어이구 더워. 어이구 착해. 응? 어이구 착해, 어이구 착해. 어이구. 메리 앉아. 앉아, 앉아. 앉아. 어이구 착해. 메리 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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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줘. 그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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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덥다. 응?
앉아, 앉아. 응? 더운데. 응? 더운데. 언니 보고 싶었어? 응?